검찰총장을 현직 남성 검사에서 임명해왔던 관행을 개선하여 판사, 변호사, 여성 등 다양한 출신의 명망 있는 후보 중에서 검찰총장을 임명한다. 이거 지금 세지 않습니까? 지금 앞에서 쭉 나온 얘기들, 그 얘기들 솔직히 뭐 꽤 오래된 이야기이고 2017년도부터 지금까지 목 놓아 외치던 이야기이고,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께서 대통령이 되시기 전부터, 조국 장관이 이 정부에 합류하기 전부터, 원래 재야에 있을 때부터, 그냥 학자로 있을 때부터 계속 하던 얘기예요. 근데 지금 이 얘기 마지막에 7월 27일에 있었던 7월 27일에 있었던 이 마지막 이야기, 검찰총장을 남성 검사에서 했던 관행을 개선해서 법무부 장관 아닙니다. 법무부 장관은 지금까지 판사, 변호사, 여성 출신들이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검찰총장을, 이거 이름 바꿔야죠. 검찰총장으로. 어쨌든 간에 검찰의 대가리를 판사, 검사 출신이 아니라 판사, 변호사, 여성 등 다양한 출신의 명망 있는 후보 중에서 뽑아야 된다고 공고한 겁니다. 자, 보십시오. 이 검사들 입장에서 특히 검찰 내에 여성 검사들이 실세입니까? 남성 검사들이 실세입니까? 남성 검사들이 실세 아닙니까? 네, 여성 검사들은 한직이 밀려나 있죠. 오히려 여성 검사들이 더 명확하고 어떤 현실 인식이 더 확실하고, 그리고 잘못된 건 잘못된 거다고 지적하고 그런 검사들, 여성 검사들이 또 있어요. 되게 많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성 검사들 사이에서만 좋은 자리들이 대물림되고 요직이 대물림되고 총장이 길러지고 어떤 라인을 타게 되면 그쪽 라인을 타고 올라와가지고 그 중에서 총장이 되고, 그러면서 합법과 불법 사이에서 불법을 하자니 빵이 날 것 같고, 합법을 하자니 아 이거 권력도 못 얻고 이거 돈 이것도 이거 짭짤하지가 않고 하니까 합법과 불법 사이에 서가지고 여러고 있었던 걔네들이 봤을 때 지금 검찰총장이라고 하는 그 자리에 판사나 변호사, 검사가 아닌 사람이 오거나 아니면 여성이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. 걔네들 입장에서는 재앙이죠, 재앙. 지금까지 검찰의 모든 인사와 권력은 검찰총장으로부터 나왔는데 그 검찰총장 자리를 판사나 변호사 혹은 여성에게 뺏긴다. 어떻게 되겠습니까? 완전 지각구도가 일어나고 완전히 천지개벽하고 하늘과 땅이 바뀌는 일이 발생하지 않겠습니까? 얘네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이걸 거예요. 제일 싫어하는 게. 예. 수사권 뭐 분리 뭐 어쩌고 이거보다, 쟤네들이 뭐 그런 거 믿습니까? 수사권 뭐 분리 뭐 이런 거보다 아마 여기 제일 싫을 겁니다. <laughs> 자기들 밑 대가리로 판사가 올 수도 있고 변호사가 올 수도 있고 검사 출신이 아닌 여성이 올 수도 있다. 아, 악몽이죠. 예, 악몽입니다. 누가 오냐에 따라 가지고 검찰 내 권력 구도가 바뀌는 거예요. 요거는 뉴스에도 안 나와요. 이거 지금 법무부에서 발표한 거거든요, 지금. 이런 식으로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쟤네들이, 저런 식으로, 지랄한 이유가 있다. 예, 쟤네들이 저런 식으로 막 지랄하는 게 다, 이유가 있다. 자신들이 지금까지 쌓아놓은 똥 때문에, 예, 그 냄새가 진동하여. 그래서 법무부에서부터 지난 1년 동안 혹은 그 전부터 우리는 계속해서 미로에 갇힌 느낌이었습니다. 미로 안에 갇힌 느낌이었어요. 미로 안에. 미로라고도 하고 이제 미궁이라고도 하는데, 이게 지금 일로 가면은 막혀있고 돌아 나와가지고 또 절로 가도 막혀있고 이리 나가면 돌아서 일리 가면 여기도 막혀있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느낌 자체가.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은 뭔가 미로 안에서 안락감을 느끼며 미로 밖으로 나가는 데는 별 관심이 없고 계속해서 이 미로 안에서 길목길목을 지키며 무병장수하는 쪽으로 혹시 생각을 하고 있는가 의심할 만큼의 어떤 그런 행태를 보여왔어요, 지금까지. 하지만 일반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미로에 갇힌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는데, 사실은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지난 1년 동안 그리고 그 전부터 계획했던 모든 것들이 다시 재탕이 되고, 예, 다시 재논의가 되면서 지난 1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결과적으로 검찰 인사는 검찰총장의 뜻대로가 아니라 법무부에서 정확하게 절차에 맞게 그리고 형평에 맞게 어느 특수 분야의 검사들이 아니라 고생하는 검사들, 일 많이 하는 검사들이 승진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떤 기틀을 만들고 그리고 검찰 내에 어떤 그 개혁의 밑바탕을 만드는 그런 작업들이 계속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오고 있었고 계속 이어질 것이고, 방금 보여드렸던 그 추미애 장관의 페이스북에서 보신 것처럼 태스크포스 팀이 출범을 하게 되고 거기 수장을 맡은 검찰국장에게 한번 기대를 한번 걸어볼 만하다. 예, 지금 현재까지 여기까지 지금 와 있는 겁니다. 이러니까 지금 얘네들이 미치고 팔짝 뛰고 그러신 거죠. 그러면 여기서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윤석열은 왜 조선일보의 사주를 만나고 왜 홍석현을 만나느냐? 무엇 때문에? 무엇 때문에? 자기가 자기네들의 권력을 지켜야 하고 쿠데타를 일으키는 어떤 반역의 종자들이 가장 언론을 끼고 가야 되는 건 당연하지 않습니까? 결과적으로 자기 뒤봐달라고 만난 거 아닙니까? 이거 어떻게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?